자, 날아올라 TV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 구독자분한테 제보가 한 통 와서 그 해운대 해수욕장 있잖아요. 폭망했다고. 정말 사람이 없는지 오후에 한번 주말에 보고 싶다, 이렇게 또 말씀을 주셔서 한번 제가 시간을 내서 또 다녀왔습니다. 촬영 시간이 일요일 오후 4시거든요. 한창이죠. 진짜 오랜만에 해수욕장 가서 물에 발도 담가보고 정말 시원했습니다. 사람은 없지는 않았고요. 있을 만큼 충분히 다 있었고, 진짜 저의 어렸을 때 생각하면 그때는 뭐 진짜 바글바글 했으니까. 사진 여기 보여드릴게요. 이때는 이제 다시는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그런 시절이죠. 지금은 뭐 놀 곳도 많고 뭐 해외도 갈 수 있고 이러니까 제가 느낀 게, 아, 정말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이 쾌적하구나. 가족끼리 뭐 연인끼리 나와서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상당히 좋구나, 지금 시절엔. 그리고 파라솔도 저렴했고요. 파라솔이 대여가 10,000원인가 적힌 걸 제가 봤어요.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외국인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인종도 상당히 다양했어요. 뭐 특별히 어느 나라 사람인지 뭐 이렇게 인터뷰하진 않았지만 비율이 상당히 높구나. 외국인들이 해운대 해수욕장을 많이 찾고 있구나. 그런 점을 좀 느꼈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해운대는 폭망이다, 이런 건 전혀 아니었고요. 사람들이 있을 만큼 있고 해수욕을 즐기기에 정말 쾌적해졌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나라 휴가철은 뭐 7월 말부터 9월 초까지 쭉 이어지죠. 지금도 거의 더워서 밤에는 이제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는데, 근데 뭐 열대야가 있다 해도 에어컨도 다들 또 있으시니까 그렇게 잠 못 들고 열대야로 뭐 뒤척이고 이런 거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. 저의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면 해운대 해수욕장을 뭐 국민학교, 중학교 요까지는 해운대 해수욕장을 와본 기억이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, 제가 최초에 해운대 해수욕장 왔던 게 고등학교 때 여름방학 때 친구들하고 시내버스 타고 놀러 왔던 거, 그게 아마 제 기억에는 최초로 남아 있습니다. 버스에 내려서 이제 해수욕장까지 가는 길에는 해운대 시장도 구경하면서 쭉 이제 해변까지 걸어갔던 기억이 나고, 아, 이런 곳이 있구나. 이 해수욕장에는 사람이 진짜 많구나. 고등학교 때 처음 보고 깜짝 놀랐죠. 그 이후로 뭐 이제 여름방학 되면은 뭐 한 번씩 갔던 기억이 납니다. 요새 이제 휴가철에 트렌드 뭐 이런 거를 보면 제주도는 지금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아졌죠. 항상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맨날 나오는 키워드 그런 거 있잖아요. 제주도 갈 바에 그 돈 가지고 뭐 해외 간다, 일본 간다, 뭐 어디 동남아 간다. 맨날 보던 거. 많은 여행 유튜버들이 요새는 또 제주도에 가서 아예 정착해서 사시는 분도 있고, 뭐 한 달 살기로 뭐 지금 뒤늦게 또 떠나시는 분도 있고, 그런 거 보면은 꼭 뭐 뉴스에 나오듯이 완전 진짜 폭망한 제주도 뭐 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근데 이상하게도 뉴스에 한 번씩 정말 어이가 없는 그런 뉴스들이 뜨죠. 제주도에 관해서. 제주도도 조만간 한번 가서 또 촬영을 할 생각인데, 거기는 뭐 지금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폭망하고 토끼고 난리가 난 흔적들 많이 남아있죠, 진짜. 그것만 담아와도 아마 뽕을 뽑을 것 같은데 한번 날짜 잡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인 뭐 휴가지 제주도도 있고, 뭐 뉴스에 그렇게 떠들어도 사실 제주도 갈 사람은 다 갑니다. 그래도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이미지가 안 좋아졌기 때문에 많이 줄긴 줄었겠죠. 그리고 주로 이제 가까운 나라 일본으로 또 많이 가고, 그리고 뭐 동남아 쪽으로 태국, 베트남 이쪽으로 많이 가죠. 필리핀은 웬만하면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필리핀은 제가 보니까 뉴스에 한 번씩 아주 흉흉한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필리핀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부 많이 갔죠. 세부, 그때 세부 퍼시픽이 있을 때 1페소 이벤트를 막 했었단 말이에요. 1페소면은 완전 뭐 그냥 무료인데 그런 이벤트를 막 열어서 이제 당첨이 되면 거의 진짜 1인당 왕복에 한 항공권이 2만 원, 3만 원 주고 다녀왔던 기억이 납니다. 그렇게 몇 번을 갔어요. 그때 뭐 1페소 이벤트 끊으려면 거의 뭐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 끊듯이 그 정도 경쟁으로 발권을 했습니다. 그 이후로 뭐 그것도 없어졌죠. 자, 지금도 휴가철이 한창인데 혹시 어디 또 가셔야 되는데 장소를 못 정하신 분 있으시다면 해운대 해수욕장 한번 물놀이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상당히 쾌적하고 해수욕을 즐기기에 아주 이 정도로 쾌적한 시절이 있었나 할 정도로 상당히 괜찮았어요. 주위에 뭐 당연히 맛집도 많죠. 아직 남은 휴가를 또 계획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합니다. 날씨도 뭐 물놀이 하기 아직도 좋고요. 9월 초까지는 뭐 계속 덥겠죠. 산으로 뭐 계곡으로 또 많이 가시지만 해운대 해수욕장도 오셔서 즐겁게 또 지내시다가 또 활기를 또 얻어서 또 안전하게 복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운대 해수욕장에 저 개인적으로도 정말 오랜만에 나와봤고, 저번에 LCT 촬영한다고 한번 겨울에 왔었죠. 메일로 또 제보를 해주셔서 이렇게 저도 시원하게 다녀왔습니다. 근처에 공영 주차장도 잘 돼 있으니까 오셔서 부담 없이 오시면 되겠습니다. 또 영상 뒤에 멋지게 영상 또 만들어 놨으니까 드론 영상도 한번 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